오늘은 시편 133편 말씀 가지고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형제가 함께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런던은혜교회 식구들과 함께 이렇게 1박 2일 여정을, 이렇게 retreat 여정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교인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모든 가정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모임은 사실 쉽게 경험해보기 <laughs> 힘든 모임이죠. 런던은혜교회 이것이 유연함이고 런던은혜교회의 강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좋은 가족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좋은 가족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133편의 소제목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세계 각곳에 각자 다른 모양으로 흩어져 살던 동포들이 명절에 성전으로 이렇게 예배드리러 올라가는 중에 서로를 만날 거 아니에요? 중간에. 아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모르지만 그러지만 다 하나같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과 함께 그 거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한 것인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나이도 성별도 다 다르고 각자의 상황도 다르고 또 일터의 상황과 가정의 상황도 다 다릅니다. 우리는 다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일주일의 삶을 지나 이제 주일이 되면 정해진 날 우리가 성전으로 모일 때 그때만큼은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한 가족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죠. 아픔이 있는 사람은 함께 성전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만난 나와 비슷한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미 성전에 도달하기도 전에 삶의 짐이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성전을 향해 걸어가는 동안 함께 이야기하고 서로에게 위로받고 또 이제 성전에 도달하면 그 하나님이 나를 기다려주시고 나를 반기신다는 그 마음에 또 위로를 받고 또 제사를 드리는 중에 예배를 드리는 중에 그 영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겠죠. 제가 군대 시절에 그거를 경험했는데요. 저희 자대 배치를 받고 예배를 드리고 싶었는데 이등병들은 교회에 안 보내주더라고요. 저희는 주일날 뭐 작업 같은 게 많아, 근무도 많고 작업도 많아가지고. 근데 너무너무 가고 싶은데 못 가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한 달 정도 지나서 그때 처음으로 교회를 보내줬습니다. 교회로 걸어가는 길 한 30분 걸어가야 됩니다. 30분 걸어가야 되고, 그 교회도 뭐 되게 막 새로운 교회라기보다는 그냥 전통적인 교회였는데 교회로 걸어가는 길이 너무너무 눈물이 났고 교회 앞에 도착했는데 너무 이게 무슨 감정인지 잘 모르겠는 그 복잡한 감정, 막 너무 가슴이 울렁거리는 걸 경험했고, 예배 그날 죄송한데 목사님이 무슨 설교했는지 잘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예배 내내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성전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의 마음이 아마도 이러지 않았을까. 1년 동안 각자 다 흩어져서 살았던 동포들이 자신들만의 각자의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걸어가는 여정에서 그들이 어떤 마음이었을 것이고, 그 성전에 다다랐을 때 그들이 어떤 마음이었을 것이며, 예배 드릴 때 그들이 어떤 마음이었을까 상상해 봅니다. 기쁨의 제목이 있는 사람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찬미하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노래하면서 당신에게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까? 나에게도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런 은혜를 서로 나누면서 성전으로 올라갔을 것이라는 거죠. 각자의 사연과 삶의 무게를 가지고 성전으로 갈 때 우리는 자신들만의 이야기를 가지고 성전으로 올라가는 수많은 형제 자매들을 만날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때도 있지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우리는 서로를 돌보는 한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은 힘내라고 하는 감탄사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한글 성경에서 그 뉘앙스가 잘 보이지 않는데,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렇게 보이지만 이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렇게 감탄사로 시작하고 형제 자매가 함께 어울려 사는 이 모습이, 이게 원래 어순에 맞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가 함께 어울려서 사는 모습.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이다지도 좋을까, 이렇게 즐거울까, 형제들 모두 모여 한데 사는 일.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한 이름으로, 런던 은혜교회라는 한 이름으로 함께 모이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최고로 좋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2절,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머리에 부은 보배로운 기름.
이 기름이 어떻게 되죠? 머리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쭉 흘러서 옷기까지 다 주룩주룩 흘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은혜는 위로부터 아래로 흘러 혜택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은혜 받으면 나에서 은혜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가 쭉 흘러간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어른들이 은혜를 받으면 그 은혜가 우리 아이들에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위로부터 아래로 쭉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있는 사람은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도 그 위에서 주신 은혜 때문에 아래로 쭉 모든 사람이 그 기름에 흐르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 어른들에게 주신 은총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흐르고, 또 상대적으로 우리 지체 중에 좀 부유한 분에게 주신 그 가정에 주신 은혜가 또 지금 삶의 허기짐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도 또 흐르고, 이민의 오랜 여정을 걸으면서 이곳에서 자리를 잡고 은총을 받았던 분들의 그 은혜가 이제 한참 이민의 과정을 밟아가는 과정에 있는 분들에게 흐르고, 이러한 공동체는 서로가 서로에게 혜택을 주는 공동체입니다. 3절이요. 헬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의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헐몬산은 해발 2815m의 아주 아주 높은 산입니다. 그리고 항상 만년설이 덮여있는 곳이죠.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스라엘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좀 황량하고 물이 부족한 지역인데요. 항상 이 헬몬산 지역에는 물이 풍부하고 아주 자연 환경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이 헬몬산에서 녹아서 만년설이 녹아서 흘러내린 물이 요단강이 되는 것이고, 그 요단강이 흘러내리면서 이스라엘의 젖줄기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주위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헬몬산과 시온산은 상당한 거리가 있습니다. 제법 먼 거리가 있는데요. 헬몬산의 그 풍성한 은혜가 시온산의 이슬로 임하게 된다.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도 이슬로 풍성하게 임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연합의 모임에는 주님의 복을 약속하시는데 그 복은 바로 영생의 복, 하나님 나라의 복을 미리 이곳 교회에서 경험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나라는 이런 곳이겠구나. 이런 사랑이 넘치는 곳이겠구나. 이런 존중과 평등함이 넘치는 곳이겠구나. 이런 사랑과 서로를 향한 기대가 넘치는 곳이겠구나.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영생을 미리 맛볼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삶을 삽니다. 각자 일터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각자 다 다른 상황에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나의 소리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기타를 보면 각자가 다 다른 굵기도 다르고 소리도 다르죠. 이렇게 맞는 건가? 네, 줄이 다 다릅니다. 교회는 하나의 소리를 내는 곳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착각하는데 교회는 통일된 하나의 소리를 내는 곳이 아닙니다. 계속 다 교회는 이런 곳입니다. 다 같이 똑같은 소리를 내세요. 다 검은색 옷 입으시고 주일에는 단정하게, 호칭은 다 형제님 자매님으로. 네. 교회는 이런 곳입니다. 다 똑같이 행동하세요. 교회는 이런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각자 다 다른 음색을 내지만 이 사람들이 합쳐서 코드를 만드는 곳입니다. 각자 다 다른 소리를 내지만 하나의 조화로운 음색을 내는 것입니다. 이 음색이 하나의 리듬을 갖게 되면 화음이 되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하모니가 되는 것이죠. 교회는 이건 뭐라고 영어 단어를 정확히 하나의 단어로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totalitarianism? 이렇게 어떤 하나의 그냥 공동의 소리를 내는 곳이라기보다는 서로의 소리를 내면서 조화를 만들어내는 곳이 교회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하모니야말로 우리가 하나라는 것의 의미를 잘 설명해주는 좋은 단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각자 다른 서로의 삶의 이야기와 삶의 무게를 가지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한 이름으로 모으셔서 조화롭게 어울린 아름다운 소리를 내게 만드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아름다운 노래를 연주합시다. 하나님이 듣고 싶어 하시는 런던 은혜교회라고 하는 아름다운 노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